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지대학교 이영권 교수입니다. 아, 여러분들은 얼마나 많은 책을 읽고 계십니까? 또 얼마나 많은 공부를 하고 계십니까? 아, 불행하게도요, 예, 많은 분들이 아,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는 거의 책을 멀리하고 그리고 아, 거의 새로운 공부에 도전하지 않는 경우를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아, 저는 오늘 평생 학습 모드로 여러분들이 바뀌지 않으면은 시대에 뒤처지고 더 큰 리더나 성공자가 될 수 없음을 나름대로 편안하게 제 의견을 좀 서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평생 학습 모드라는 뜻은요, 죽을 때까지 공부를 열심히 하는 자세를 갖고 살아야 된다 하는 뜻이고요. 왜 그러냐 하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하루에만 새 책이 약 이백 권씩 쏟아져 나온다 그러죠. 그것뿐만 아니라 인터넷을 보시면은 수많은 지식이 아주 쏟아져 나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은 상당히 소량에 불과합니다. 이 소량의 지식을 갖고 엄청난 변화가 있는 세상의 흐름에 정확한 의사결정을 할 가능성이 얼마나 높겠습니까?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리고 다 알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최소한 큰 흐름의 맥은 늘상 짚으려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제가 늘 주경야독하는 자세를 갖고 평생 학습 모드를 절대로 오프시키지 말아라 하고 주변의 사람들이나 제자들에게 늘 강조합니다. 평생 학습 모드의 스위치를 오프시키는 순간 본인은 지식세계하고의 단절이 되고 그리고 모든 것들에 대한 의사결정에서 비현실적인 의사결정을 많이 할 확률을 잉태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 여러분 잘 아시는 앨빈 토플러는 부의 미래라는 책에서 obsolete라는 단어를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어필을 이렇게 했습니다. obsolete는 복합어인데 obsolete라는 단어가 소위 말해서 쓰레기 같은 이런 얘기고요. 날리지, 지식이란 말에 두 가지를 합쳐서 쓰레기 같은 지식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들이 그 사람 주장에 의한다면은 육 개월 전에 안 지식은 이미 쓰레기통에 들어갈 쓰레기에 해당되는 지식일 가능성이 많다는 뜻입니다. 제가 최근에 집에 있는 예전의 카메라를 꺼내놓고 한참을 만지작거리다가 도로 집어넣습니다. 필름 카메라인데요. 여러분 잘 아시는 코닥이라는 필름 회사가 거의 망할 뻔한 건 아시죠? 코닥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했답니다. 카메라는 당연히 필름으로 찍어야지 제맛이 난다.
디지털 카메라로 다른 회사들이 막 나갈 때 코닥은 계속해서 주장했습니다. 코닥 필름은 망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코닥은 거의 부도 직전에 가서 마지막에 다시 디지털 카메라를 출시함으로써 간신히 기사회생했습니다. 세상이 필름에서 디지털로 바뀌고 있는데 옛날 필름을 가지고 같이 맞짱을 뜨자 그러면 곤란하다, 그 얘기입니다. 아이비엠의 사례도 아시죠? 아이비엠이라는 건 엄청난 큰 집채만한 컴퓨터를 만들면서 세계를 제패하던 기업인데 애플에서 책상 위에다 올려놓는 조그만 데스크탑 컴퓨터가 만들어졌을 때 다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아니, 그 조그만 그 거기에 엄청난 정보량을 어떻게 집어넣으려고 그래? 바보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아이비엠은 애플 때문에 거의 망할 뻔했다가 아이비엠도 급히 다시 데스크탑으로 쫓아오고 나중에는 여러분 잘 아시는 노트북 쪽으로다가 선회하지 않았으면 아마 아이비엠은 지금 지구상에 없는 기업이 됐을 겁니다. 이렇게 우리는 시시각각 변하는 사회적인 현상에 자기 스스로가 평생 학습 모드로 들어가 있지 않으면은 완전히 후진된 생활에 낙후된 생각을 가지고 낙후된 날리지, 지식을 가지고 사람들과 경쟁을 해야 되면서 더 큰 성공자나 리더가 되겠다는 언어 도단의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결론입니다. 따라서 저는 많은 분들에게 지금 여러분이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정상적인 일 이외의 시간에는 기회 되시는 대로 항상 많은 책을 읽으시고 세상의 흐름에 맞게끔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는 노력을 하는 평생학습 모드에 스위치를 ON시키라고 말씀을 꼭 드리는 겁니다.